안녕하세요. 머니코치 김경연입니다. 오늘은 BFS 개인재정현황표 작성법에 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이번 강의를 클릭하신 분들은 이미 신실한 청직이실 텐데요. 끝까지 파이팅! 응원하는 마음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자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산은 표 왼쪽에 있는데요. 왼쪽 맨 위에 첫 번째 현금 및 현금 등가물은 수시로 입출금할 수 있는 돈을 기록하는 겁니다. 여기에 있는 것들은 보통 머니맵 1차 목적지에 나오는 비상금 마련 저축에 적합한 상품들입니다. 현금은 있는 그대로를 써주고요. 자유통장, 보통 은행에서 입출금할 수 있는 보통예금이라고도 하는데요. 그 잔액을 써주면 됩니다. 그 아래 CMA는 증권사에서 가입이 가능한데 자산관리 계좌라는 뜻입니다. 은행 자유통장은 금리가 거의 없는데 반해 CMA는 대부분 안정적인 채권에 투자해서 운용 수익을 드리기 때문에 수익성 측면에서 좋기도 하고 결제와 입출금 기능도 있어서 직장인 급여통장으로도 많이 가입을 합니다. 또 MMF는 머니마켓 펀드라고도 하는데요. 단기 채권의 운용에서 수익을 드리는 채권형 펀드입니다. 큰 기업이나 금융기관끼리 거래하는 콜, 안정적인 채권에 운용하기 때문에 만기가 정해져 있지 않은 자금을 잠시 넣어두기에 좋습니다. 근데 MMF와 CMA 일부는 원금 보장이 되지 않는 경우도 있으니까 가입 시 주의를 하셔야 하고요. 두 번째 투자 자산은 돈을 모으거나 투자하는 자산을 말합니다. 정기적금, 주택청약저축은 현재까지 적립한 원금을 써주면 됩니다. 그 아래 주식과 펀드는 수익이 날 수도 있고 손해도 날 수도 있어서 그 평가금액, 현재 평가금액을 써주면 됩니다. 아래 사례처럼 증권사 HTS 가셔서 평가금액을 써주시면 되고요. 아파트, 상가 건물, 토지 등은 거주하지 않고 소유만 하고 있는, 다시 말해서 투자 목적으로 가지고 있는 부동산들의 현재 시세를 써주면 됩니다. 세 번째는 은퇴 자산인데요. 은퇴를 목적으로 저축한 자산들입니다. 해외 일부 선진국에서는 은퇴하면 나라에서 소득이 보장되지만 한국은 보통 아래 그림처럼 5층의 구조로 준비를 합니다. 첫 번째가 공적연금, 기초보장제도로 국민연금이 있죠. 직업에 따라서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군인연금이 있습니다. 2층 퇴직연금은 요즘 DB, DC, IRP 이런 단어 들어보셨죠? 근로자의 경우 법정 퇴직금을 회사에서 연봉의 12분의 1을 적립해 주는데요. 그 적립된 금액을 적어주는 거고요.
3층 연금저축은 연말정산할 때 세액공제해주는 상품입니다. 가입한 금융기관에 따라 연금저축, 신탁, 펀드 등이 있습니다. 4층은 연금보험. 보통 요즘에 공시율이 낮아서 변액상품으로 가입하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변액상품은 특별계정에서 운용되기 때문에 현재 평가금액이나 해약환급금을 적어줍니다. 5층은 주택연금이 있습니다. 이상 변액상품을 제외하고는 총 납입금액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여러 가지 은퇴자산을 쉽게 조회할 수 있는 곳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국민연금 사이트인데요. 국민연금 검색하셔서 내연금 알아보기를 클릭하시고 신청을 누르면 3일 후에 바로 조회해 볼 수가 있습니다. 국민, 개인, 퇴직, 주택연금 이렇게 네 가지가 다 조회가 되는데요. 각각의 우측에 있는 가입, 상세 내역 조회를 누르면 총 납부액 화면이 나옵니다. 이것을 공적연금란에 써줍니다. 퇴직연금, 연금저축도 있다면 같은 방법으로 조회해서 써주시면 되고요. 네 번째는 위험관리 자산입니다. 가족이 아프거나 위험이 발생했을 때를 대비해서 보험 하나쯤은 가입해 있을 텐데요. 보험은 납입했던 보험료 총액을 적어주면 됩니다. 화면의 사례는 생명보험 증권인데 납입기간 처음부터 지금까지의 기간 100개월, 또 월 보험료 64,200원을 하면 지금까지 총 납입 금액이 642만 원이 되겠죠. 1,000원 단위로 작성해 주니까 6420 이렇게 적어줍니다. 사실 보험은 상품에 따라 해약환급금 등으로 평가하는 것이 더 정확하나 여기서는 대략적인 파악하는 것으로 총 납입금액을 적어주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혹시 각각의 보험증권이 없어도 모든 보험을 한 번에 조회할 수 있는 곳을 알려드릴게요. 내 보험 다보여 사이트에서 내가 가입한 모든 보험 상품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저도 한번 조회해봤는데 정말 다 보이더라고요. 금융감독원 파인에서도 제공하는 안전한 사이트니까 안심하셔도 됩니다. 다섯 번째는 개인 사용자산인데요. 투자 목적이 아닌 내가 직접 사용하고 있는 자산입니다. 대표적으로 집일 텐데요. 첫 번째 주거용 주택은 내가 구입해서 내가 사는 집이 있으신 분들이 현재 시세를 써주세요. 그리고 임차 보증금은 내가 전월세 세입자인데 나중에 집주인한테 받을 보증금을 적습니다. 그러니까 주택용 주택과 임차 보증금은 둘 중 하나만 작성하면 되겠죠? 자동차는 현재 중고차 시세를, 보석이나 시계나 팔 가치가 있는 것들은 대략적인 시세를 적어줍니다. 지금까지 개인재정현황표 왼쪽에 있는 자산 작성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지금까지 머니코치 김경연이었습니다.